활기찬 구령과 함께 큐대를 힘껏 밀어봅니다. 빠른 속도로 밀려온 원반이 상대방의 원반을 밀어내는데요. 치열한 두뇌 싸움의 재미가 있는 가족형 스포츠, 셔플보드입니다.
셔플보드는 컬링과 볼링을 결합한 독특하고 재미있는 경기입니다. 셔플보드는 가느다랗고 긴 막대와 원반을 이용하여 원반을 득점구역에 밀어넣어 점수를 겨루는 경기입니다.
십구 세기 대서양을 오가던 선박의 갑판에서 즐기던 놀이인데요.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에서 정식 스포츠로 시작됐습니다. 장비는 가늘고 긴 큐대와 동그란 원반이 전부입니다. 볼링처럼 정식 코트도 있지만 평평한 땅에 비닐 시트나 전용 카펫을 깔고 즐겨도 무방한데요. 코트를 설치할 정도의 공간만 있으면 실내외 구분 없이 경기가 가능합니다.
셔플보드는 주로 두 사람이 일 대일로 경기를 진행하는데요. 지금부터 셔플보드의 경기 방식과 득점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경기에는 노란색과 검은색 각각 네 장씩 총 여덟 장의 원반이 사용됩니다. 큐를 이용해 원반을 득점구역 안에 번갈아 밀어넣게 되는데요. 여덟 개의 원반을 모두 보내면 일 경기, 즉 일 프레임이 종료되고 점수를 계산해 적어넣습니다. 일 프레임이 끝나면 반대편으로 이동해 점수가 높은 쪽이 먼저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. 팔 번, 십이 번, 십육 번 이렇게 미리 정해놓은 프레임 수대로 경기를 해 점수가 높은 쪽이 승리하거나 목표 점수를 정해놓고 이를 먼저 달성하는 선수가 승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점수 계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득점 구역인 삼각형 모양의 scoring 다이어그램은 십 점과 팔 점, 칠 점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끝부분에 마이너스 십 점 구역이 놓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점수는 원반이 구역 안에 완전히 들어온 경우에만 인정하고 조금이라도 선에 닿으면 점수를 얻을 수 없는데요. 이 때문에 상대 원반을 선 밖으로 밀어내거나 마이너스 십 점 구역으로 집어넣는 게 이 경기의 묘미입니다.
그럼 실제 슛 동작에 대해서 익혀보겠습니다. 투구 시 반드시 큐 헤드가 디스크에 붙어서 투구를 해야 하는데요. 만약 큐로 디스크를 친다거나 큐가 디스크에 붙어있지 않는 상태에서 투구를 할 시에는 파울로 처리됩니다. 스텝에는 기본적으로 two step이 있으나 one step이나 no step으로 투구를 하여도 상관없습니다. 만약 디스크가 데드라인에 도달하지 못한다거나 디스크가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우는 무효로 처리하며, 이 경우에는 무효된 디스크는 표적판 바깥으로 제외시킵니다.
다양한 승리 전략이 필요한 셔플보드는 매 순간 역전이 거듭되는 만큼 승부욕을 자극하고 재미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정신 집중을 통해 사고력이 고조되고 섬세한 근육 운동이 동반되는 만큼 반사신경도 발달하게 됩니다. 두뇌 게임의 요소가 있는 데다가 운동량이 적당해 특히 어르신들이 즐기시기에 좋습니다.
예, 너무 재밌고요. 운동도 되는 것 같고요. 점수를 계산하니까 치매 예방도 방지될 것 같아요.
아, 팔에 힘이 들어가서 팔에 근육도 생기고 다리에 이제 관절이 있는데 다리에 근육도 생겨서 좋을 것 같고 머리 회전도 잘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승부욕이 있어서 좀 이 운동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재미는 물론 운동 효과까지 일석이조를 거둘 수 있는 셔플보드. 여러분도 셔플보드의 매력에 푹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?